말씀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셔서 이곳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여기 앞에 보이는 현수막처럼 우리 모두를 연합시키며 우리가 함께 사랑할 수 있는 어, 우리 희락 캠프가 삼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주제가 보이시는 것처럼 사랑하는 자들아 서로 사랑하자. 네, 사랑하실 준비, 더 깊이 사랑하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멘. 네, 이 시간들을 위해서 한두 부서의 노력이 아닌 우리 모두의 기도로 이 시간을 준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저번 시간 우리는 여호수아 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 승리의 땅에서 실패라는 제목으로 아간의 죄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한 이후에 그 다음 계획으로 주변에 있던 작은 성이었던 아이성, 그러니까 여리고와는 비교할 수 없이 작은 이 아이성을 정복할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길 어, 이 여리고 때와는 다르게 아이성에서, 아이성에서만큼은 이 전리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셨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떠한 어, 전리품이라도 이곳에서 취하지 말라라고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아간이라는 인물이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부터 시작해서 어, 여리고 전투에서 그랬죠. 어, 여러 이, 이 전리품을 아간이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의 전투에서의 전리품을 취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그러셨는데 아간이 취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아이성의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하게 됩니다. 그런 아간의 죄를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아간의 죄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이스라엘의 죄다라고서 네, 표현하시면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십니다. 분명히 아간의 죄였고요, 아간 혼자 지은 죄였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셨다라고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물론 명령을 어기고 취한 것은 아간뿐이었지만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여호수아까지도 하나님을 잊고서 아이성 첫 번째 전투에 참여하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그렇게 실패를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자신의 죄를 자복, 자복하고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갔었던 모습이 저번 시간에 살펴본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아이성 전투의 두 번째 이야기로 아이성에서의 희락이라는 제목으로 여호수아 팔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시작하면서 한 가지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살면서 성공하신 경험이 더 많으신가요? 아니면 실패하신 경험이 더 많으신가요? 대부분 성공하신 모습이 더 많으신 것 같은데 <laughs> 부럽습니다. <laughs> 저는 살면서 성공보다 실패한 경험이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비단 어떤 뭐, 뭐랄까요? 사업의 실패처럼 엄청 거대한 그러한 실패보다는 이 크고 작은 실패들, 가령 다이어트를 늘 결심하지만 그 실패를 늘 경험하기도 하고요. 뭐 혹은 여러 상처들, 아니면 아픔들, 때로는 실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 성공보다 실패했던 경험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어쩌면 신앙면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 라는 질문보다 어쩌면 어떻게 실패를 딛고 일어설 것인가 라는 질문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에스엔에스를 보시면은요, 인스타그램이라든가 뭐 예전에는 페이스북이라든가 여러 이 인터넷 올라오는 글들에 보면은요, 뿐만 아니라 핸드폰 배경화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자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부가 됐든 명예가 됐든 어떤 업적이 됐든 자신의 자녀에 대한 것이 됐든지 간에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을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우리가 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 그 사람의 업적과 노력에 대한 칭찬보다 내 스스로의 모습과 상황과 처지를 비교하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성공이, 상대방의 성공이 마치 내가 닿기에는 너무나도 먼 거리에 있는 것처럼 느끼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요즘 세대들을 보면 잘 나가는 친구들을 보면 나는 지금까지 뭐 했지? 저 친구는 저렇게 성공하고 저 친구는 저렇게 화려하고 저 친구는 저렇게 잘 나가는데 나는 지금까지 뭐 했을까 하는 그런 부러움과 함께요, 어, 자괴감과 자존심이 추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러한 성공한 사람들의 행적을 묘사할 때 그 사람의 실패보다는 성공을 훨씬 더 부각시키고 성공을 훨씬 더 많이 그 내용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실패에 대한 것은 잘 올리지 않습니다. 특별히 내 스스로가 성공한 사람이 아니어도 굳이 이 실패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굳이 굳이 올려서 광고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실패한 모습을 잘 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패한 것은 최대한 감추고 최대한 줄이고 성공한 것을 최대한 부각시키고 확대시키고 싶어합니다. 심지어 위인전에서도 이러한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성공한 모든 사람들의 배경에는 더 많은 실패의 기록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몇 해 전에 우연히 이 초등학생 권장 도서 목록을 확인하게 됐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실패 도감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뭐랄까요? 어, 이 제목만으로도 뭔가 큰 울림을 주는 그러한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도서관에 가서 이 책을 잠깐 이렇게 좀 살펴보니까요, 여러 이 인물들에서 대해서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 월트 디즈니라는 이 사람은 미국 어리, 어린이뿐만이 아니라요, 한국에서도요, 이 사람의 만화를 보지 않은 어린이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특별히 이 대표되는 작 중에 하나가 저 뒤에 사진에 보이는 모습 중에 이 미키마우스라는 대표작이 있습니다. 근데 그는 원래 어떤 한 신문사에서 만화가로 활동을 했는데 상상력이 부족하고 아이디어가 좋지 않다고 해서 그 신문사에서 잘렸다고 합니다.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죠. 또한 이 일반 상대성 이론이라든가 특수 상대성 이론이라든가 질량 에너지 등가성의 이론 등등 이런 이 수많은 이론을 발견한 천재라고 불리는 이 아인슈타인은요, 당시 그때 당시의 시대적 상황과 흐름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요, 학교에서 이 아인슈타인에게 장애가 있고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서 판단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네 살이 될 때까지 어떤 말도 못하고요, 겨우겨우 일곱 살이 돼서야 조금씩 조금씩 그 글을 읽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제는 이 천재 화가라고 불리는 빈센트 고흐라는 화가가요, 화가였지만 평생 살아가는 동안 그는 예술가로서 인정을 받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심, 어, 살아있는 동안 이 사람이 구백 점 가깝게 그림을 그렸는데요. 살아있을 동안에는 음, 그림을 유일하게 친구에게만 팔았다고 합니다. 그것도 굉장히 헐값에 팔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흐는 그림을 그리면서 거의 굶다시피 하면서 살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작품은요, 그가 죽기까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를 우리는 천재 화가라고 우리는 부르곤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성공이라는 단어는 실패를 전제로 해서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한 번의 성공을 경험하고 한 번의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한 후 아이성에서 참패를 당하게 됩니다. 그들의 비참한 심경을 칠 장 오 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녹다라는 이 원어가야 마사스라는 단어인데요. 마사스는 녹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사라지다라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이성 전투 후에 가나안 땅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싹 사라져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곳을 점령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 그곳을, 그곳 백성들을 물리칠 수 있겠다라는 마음, 왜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지에 대한 목적도 목표도 가치와 의미도 그들의 마음속에서 사라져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어떻게 재기할 수 있었을까라는 것입니다. 녹아서 마음이 사라져버리고 의욕과 사명이 사라져버린 그들이 어떻게 다시금 재기할 수 있었을까요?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은요, 칠 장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로 시작하게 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멘.
칠 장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입니다. 칠 장에서 이 정탐꾼들이 일 차 아이성 전투를 위해서 여호수아에게 보고하기를 이삼천 명만 올라가면 됩니다 라고 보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보고를 들은 이 여호수아는 삼천 명을 꾸려서 아이성 전투를 벌이게 되고 그 전투는 실패하게 됩니다. 그 실패 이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칠 장에서의 정탐꾼들과는 전혀 다른 명령을 전달하십니다. 이삼천 명만 올라간다, 올라가면 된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요. 모든 군사들이 다 올라가야 한다라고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전투를 벌일 때에 모든 백성이 그 전투에 참여하게 됩니다. 몇 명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고요. 모든 백성이 그 전투에 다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팔 장에서는 칠 장과 다르게 칠 장에서는 삼천 명만 움직였다면 팔 장에서는 모든 백성들 전체가 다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에 보고했었던 칠 장에서 보고했던 그 정탐꾼들의 보고가 잘못된 것일까요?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이 아이성 전투에는 모든 군대가 필요하다라고 싶을 정도로 이 아이성을 굉장히 강력한 성으로 보셨던 것일까요? 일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서 아이로 올라가서 무엇하라는 건가요? 아이로 올라가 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보라는 것일까? 내 손에 넘겨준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에게 넘겨주는 것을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이백만 명 중에 이삼천 명만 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도자들만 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 요직들만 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한 명도 빠짐없이 보라는 것입니다. 직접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좌절과 실패 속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넘어져 있을 때, 쓰러져 있을 때 어떻게 일하시는지 직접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들이 보고 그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오늘 내 삶에도 경험하시고 바라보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일 절에 이어서 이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 일 절에서부터 이 절을 보시면은요, 그 전 전투였던 이 여리고성 함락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전혀 다른 전략을 구사하게 됩니다. 여리고성에서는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마지막에는 함성을 치면 끝나는 전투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술적으로, 전략적으로 전투에 아무것도 임할 필요가 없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굉장히 구체적인 전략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요구하셨습니다. 복병을 두고 매복해 있으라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숫자까지 알려주시는데요. 삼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일 차 아이성 전투에서는 삼천 명을 데리고 가더니 이 만 이천 명밖에 안 되는 아이성 숫자의 두 배가 훨씬 넘는 이제는 삼만 명을 데리고 전투에 참여하게 됩니다. 어, 너무 극단적인 숫자 아닌가요? 아이성 인구보다 훨씬 더 작은 숫자를 삼천 명 데리고 갔다가 이제는 훨씬 더 많은 숫자인 삼만 명을 데리고 전수, 전투에 참여하게 됩니다. 어떤 전략일까요? 인해 전술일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군사를 거느리고 아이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게 됩니다. 사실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충분히 여러 방향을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정탐꾼들은 이삼천 명만 데리고 가도 된, 된다고 할 정도로 군사적으로 전략적으로 굉장히 작은 그러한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약한 성읍인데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습니까? 이만큼 필요할까요? 여러 방면으로 하나님께 충분히 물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러한 질문 하나도 없이, 이러한 의심과 하나도 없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성 일 차 전투에서도 이 차와 동일하게 아무런 질문 없이 행했습니다. 동일하게 둘 다 질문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두 전투 사이, 두 전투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면 동일하게 아무런 질문이 없었지만 동일하게 아무런 기도도 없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보시면 매복할 병사들에게 신신당부를 합니다. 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아멘. 한 명도 빠짐없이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승리하겠지, 당연히 되겠지 하는 생각 전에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하나님께 대한 확신을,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이 전쟁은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마음속 믿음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목회자이자 변증가로 활동하고 있는 팀 켈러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이 쓰신 이 기도라는 책에 그 목사님과 사모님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구일일 테러가 미국 뉴욕에 일어나게 됩니다. 구일일 테러로 인해서 뉴욕 전체가 눈물 바다를 넘어서요, 우울증에 걸릴 정도로 미국 전체 분위기가 쫙 가라앉게 됩니다. 그 즈음에 팀 켈러 목사님의 가정에도 굉장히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게 됩니다. 그 목사님의 사모님이신 캐시 사모님이 크론병 증세로 너무나도 힘겨운 투병 생활을 하게 될 뿐만이 아니라 팀 켈러 목사님도 갑상선 이 암 진단을 받으면서 굉장히 이 가정 전체가 정말 총체적인 이 위기 상황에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위기뿐만 아니라 가정적으로도 굉장히 힘겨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었던 그때에 하루는 사모님이 목사님에게 다가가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여보, 우리가 아주 특별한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목사님이 무슨 이야기인가 해서 물어봤더니 우리가 매일 밤 머리를 맞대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매일 가졌으면 좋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솔직히 팀 켈러 목사님 처음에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또 솔직히 좀 싫었다고 합니다. 하루 이틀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요. 매일 밤에 아내와 함께 이 머리를 맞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요, 지금까지 해봤던 그런 역사도 없고 기도는 그저 그냥 따로따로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다고 합니다. 그때 사모님께서 하시는 이야기가 만약에, 만약에, 정말 만약에 우리가 병원에 가서 죽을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의사가 소, 의사의 소견서를 이야기하길 매일 밤 약 하나씩 먹지 않으면 몇 시간 뒤에 죽을 것이다라는 의사 소견을 받게 된다면 우리가 매일 밤 약 먹는 것을 귀찮아하거나 그것 때문에 부담스러워할까라는 것입니다. 그 약을 먹지 않으면, 제때에 제대로 챙겨 먹지 않으면 몇 시간 안에 죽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마 틀림없이 정신 차리고 그 약을 꼬박꼬박 챙겨 먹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일은 그것보다 훨씬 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 능력에 의지하는 일밖에 없다라고 그녀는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특별한 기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목사님께 제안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밤에 사모님과 함께 손을 꼭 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오고 있다고 그 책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시간은 어떠신가요? 혹시 여러분 중에 너무 바빠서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을 갖기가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매일 저녁 그 알약을 하나 먹지 않는다면 몇 시간 뒤에 죽는다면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알람을 맞추겠죠. 몇 시에 꼭 먹어야 된다고. 여행을 갈 때도요, 아무리 즐거운 일을 해도 여행을 갈 때 그 약을 꼭 싸갈 것입니다. 혹시 몰라서 잃어버릴 것을 대비해서 예비약까지 챙겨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든 그 시간에 그 약 먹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목숨처럼 중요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일요일부터 어, 오늘까지 서정 앞에 삼 호 수양회였었습니다. 제 아내는 일월 이렇게 이틀만 다녀왔는데요. 그래서 이틀 동안 열심히 두 아이를 데리고 육아를 했습니다. 어, 아직 하성이에겐 얘기를 들어보지 않았지만 <laughs> 나름대로 열심히 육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설교할 시간이 됐는데요. 너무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오늘 설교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오늘 설교를 준비하러 와서 가장 먼저 제가 기도했을까요? 시간이 너무 없다고 생각이 들었던 제 삶을 돌아보니까요, 기도하지 않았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짬짬이 애 업고서 책 보던 것, 내가 그 전주에 계속 고민하고 기도하던 것들, 떠올렸던 것들, 적어놨던 것들, 그런 거 먼저 보기 바빴습니다. 앉자마자 내가 써놨던 것들 정리하기 바빴고요. 내가 생각했던 것들 정리하기 바빴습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불현듯 기도하지 않았던 제 모습을 깨닫게 된 그 순간, 이 본당에 와서요, 정말 하염없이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며 어쩌면 이 설교를 준비하지 않았다면 내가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도 깨닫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오백사 페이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단은 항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왜곡시키고 인간의 마음을 흐리게 하고 이해력을 어둡게 하여 그들을 죄악으로 인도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매우 명백하게 말씀하시고 당신의 요구를 매우 알기 쉽게 만들어 아무도 실수하지 않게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사람들을 당신의 보호의 날개 아래로 이끌어들이사 사단으로 하여금 그들에게 잔인하고 기만적인 능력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노력하신다. 아멘. 사단이 언제 그렇게 한다고요?
사단은 항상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말씀을 왜곡시키고 항상 인간의 마음을 흐리게 하고 항상 이해력을 어둡게 하여서 빛이 아닌 말씀이 아닌 어둠으로 인도하고자 노력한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요, 하나님도 노력하십니다. 하나님의 날개 안으로 우리를 계속 불러 모으십니다. 사단의 어떠한 공격, 눈 바로 앞에까지 오는 그 공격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아무리 잔인해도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날개 아래로 우리를 계속해서 불러 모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하는 거는요, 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아멘. 사랑하는 태릉교회 성도님 여러분, 아이성에서의 희락은 말씀대로 행했을 때 그들에게 다시금 승리가 찾아오게 됩니다. 약속대로 행했을 때, 말씀대로 행했을 때 그들의 삶에 희락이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희락 캠프가 삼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캠프가요, 단순히 일박 이일 동안 하는 그냥 행사, 그냥 프로그램, 그냥 연합 캠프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 아닌 진정한 희락 캠프가 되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를 말씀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약속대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희락 캠프를 준비하며 하늘에서의 희락을 기대하시는 우리 모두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며 말씀 마치겠습니다.